열심히 하겠습니다. 하트!
저희가 칠 개월 만에 모인 거예요. 없어진 줄 알았어요.
저도요.
와. 오, 개발팀 분들도 이 현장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넷게임즈 손하수 디렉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브이포에서 전투 디자인을 담당하는 배준성이라고 합니다.
브이포 피디를 맡고 있는 넷게임즈 김상훈이라고 합니다.
브이포의 기획실장을 맡고 있는 공민희입니다.
네, 누나.
네.
<laughs> 지금 대장님들이 자꾸 실장님 비치라고. <laughs> 지금 비춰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업데이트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전쟁의 시대 이제 시즌투의 핵심 컨텐츠가 될 수 있는 바트라 미궁입니다. 모든 서버에서 비슷한 전투력을 갖춘 대장님들이 한 곳에서 만나는 이 과정에서 다양한 경쟁과 드라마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라즈마의 피리라는 이 바트라 미궁에서 사냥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보스 소환 아이템을 지금 준비를 해두고 있는데요.
오.
네, 눌러보겠습니다. 어, 야, 아, 이제 나오네.
나온다.
아,
이게 살짝 뜸을 들여버리네. 어.
지금 개발팀분들 열심히 들어오셔서
같이 때리고 있군요, 우리 개발팀분들.
브이포 안에서 최강의 서버가 누군가, 길드가 누군가, 이런 컨텐츠가 또 나오지 않을까.
내가 전 서버의 짱이야.
보스 잡을 때 이제 개발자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결투 신청을 좀 해보고 싶은데.
네. 어.
아무래도 개발팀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아.
누구나 이제 맡기 전까지는 그럴싸한 계획이 있다.
어, 네, 시작됐습니다.
매지션, 매지션, 매지션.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 어?
같은데?
니 어디 갔노?
안 때리잖아. 잠시만 있어봐.
벌써
캐릭터. 예? 봐봐. 얘 봐봐. 잠시만. 잠깐만.
나만 이렇게 죽은 거지?
이야.
졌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삼 주년을 지나서도 오 년, 십 년 평생 함께할 수 있는 브이포 될 수 있도록 좋은 업데이트로 계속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장님들도 브이포 꾸준히 사랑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찹찹.